이천이십이 년 시월 오일 다니엘 후엠아이 기도입니다. 오늘 여호수아 일 장부터 오 장까지 읽었습니다. 그 안에 여호수아가 보낸 정찰병 두 명이 기생 라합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장면 안에서 기생 라합이 위대한 보아스의 어머니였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 다시 묵상하며 보니 참 놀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살려둘 자와 살려두지 않을 자를 다 알고 정해두신 분이십니다. 아버지, 저는 그냥 교회는 제가 제 발로 가는 건 줄 알았습니다. 점점 아버지를 알게 되고 더욱더 믿음으로 나가게 되니 정말 아버지가 부르신 자가 아니면 교회에 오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택한 자이고 저희 가족이 택한 자이기를 택한 자이며 그리고 앞으로 아버지께 영광 드리는 가족이 되리라 선포합니다. 믿음만이 아버지께 나아가는 길임을 알기에 기생 라합도 보아스 같은 아들을 낳아 인성도 바르며 긍휼이 넘치는 그렇게 믿음의 아이, 믿음의 아들로 키웠는데 제가 그것을 읽으면서 저 혼자만 무엇을 무엇, 무엇이든 하려고 했던 저의 성격, 가족은 중요하지 않고 제가 무엇이든 다 혼자서 하려고만 했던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배우자가 다시 집으로 돌아와 저에게 영화를 선물했습니다. 쉬는 저에게 영화를 보라며 권하는데 예전 같았으면 그런 영화 보지도 않는다며 쌀쌀맞게 말하고 안 봤을 텐데 힘들게 술과의 전쟁을 하고 있는 배우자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다며 음, 좋아하지도 않는 그 영화를 틀고 묵음으로 해놓고 보는 척하며 히브리어 필사를 하였습니다. 이런 지혜로운 방법도 있는데 그동안 왜 저는 몰랐을까요? 배우자가 저에게 줄 수 있는 건 자신이 좋아하는 영화 한 편을 저에게 다운받아 선물하는 음, 그것만 지금 해줄 수 있는 일 같습니다. 착하고 소심한 배우자를 제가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게 사랑의 방법이었고 음, 저에게 해줄 수 있는 소소한 사랑의 표현이었던 것 같, 같습니다. 근데 저는 저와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굉장히 매몰차게 매번 거절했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음. 예, 회복은 음, 기적처럼, 기적처럼 오는 사람들도 있지만 음, 저에게는 아버지께서는 저의 변화를 더 많이 요구하셨고 제가 낮아지고 낮아지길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제 조금씩 더 배우고 잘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쉬는 날 음, 제가 하나씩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언제나 소중한 시간을 주셔서 감사하며 앞으로 더 많은 날이 더 소중하고 감사하게 여겨질 것을 알기에 제가 사랑하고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